Pocket TV.
기본기랑 동작 크기랑 이런 부분이 가장 좋았고
집중력이나 몰입감들이 좋아서 결론적으로 완성도는 되게 좋았어요.
맞아요.
다만 파워가 좀 있어서
성숙한 느낌이 있어서 그 부분이 좀 좋았어요.
딱 들었을 때 아, 얘가 솔 메인 보컬이 될 수 있겠다.
안녕하세요. 열네 살 하얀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춤추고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해서 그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 All my life has been a series of doors in my face, and then suddenly I bumped into you. Love is an open door. Love is an open door.
알 수 있었어 널 본 순간 뭔가 특별하다는 걸. 난난난 나빌레라 바라봐 바라봐 불어라. 다시 손 시작.
Take a walk on the wall of China.
Pocket TV 구독해주세요.